빼려요. 아, yes. 뭐 하려고. Yes. 제가 그 교환학생 갔던 학교에는 다람쥐랑 토끼 졸라 많았어요. 바람의 나라였어. <laughs> 다람쥐 토끼 존나 많아. <laughs> 왜 있는 거야 도대체? 다람쥐 토끼가? 다람쥐 그렇다 쳐 토끼는 왜 있는 거야? 길바닥에. 길바닥 아니지, 풀숲에 있었어. 풀숲. 당연히 풀숲에 있었지. 내가 다람쥐 보면은 막 지 혼자 이렇게 지랄 다. 초보자 사냥터예요 완전. 아씨, 어디 있는 거야? 저 있나 보구나. 저 있네. 저 돌 사이에 보이죠? 전 보여요. 난 보임. 아 진짜. Yes! 와 건방진 들. 아, 씨. 와 양각 잡혔어. 아 양각 잡혔어. 솔로에서 양각 잡힘. 씨. 삽될 뻔했네. 근데 제가 지냈던 동네만 그럴 수도 있어요. 제가 지냈던 동네는 완전 개 뭐냐 치안 개 쓰레기인 데여가지고 학교 기숙사 있잖아요. 매일이 와. 내용이 무장강도 학교 안에 돌아다니니까 조심하라고 매일이 와요. 진짜 뻥 안 치고 어디부터 어디에 있으니까 가지 말라고. 이게 진짜 인종차별을 뭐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거기가 시카고거든요.
흑인이 진짜 많아요. 근데 거기 범죄가 엄청 많이 나. 범죄율 엄청 장난 아니야 거기. 심지어 저는 <laughs> 하루는 브라질 친구, 그러니까 저는 룸메가 브라질 친구였는데 제가 거기 가면서 결심했던 게 한국인들이랑 전혀 어울리지 말자. 그래서 한국인이랑 같이 안 다녔거든요. 친구 생일이어서 얘들이 밤늦게까지 춤춘 걸 좋아하더라고. 브라질 애들은. 브라질이 이제 춤추고 축구 이거 엄청 그냥 좋아해. 그냥 우리가 아는 그대로야 그냥. <laughs> 우리가 알고 있는 얘네들은 삼바니까 춤추는 거 좋아하고 축구, 브라질 축구, 축구 좋아하겠네요. 그대로예요. 좋아해 그거. 애들 막 클럽 같은 데 놀러 가더라고. 클럽 갔다가 2시 반인가 3시쯤에 나왔지. 그냥 갔는데 그때 내 룸메가 계속 배고프대. 계속 얘가 <laughs> 배고프대. 맥도날드 먹고 싶대 자꾸. 씨, 맥도날드 있지도 않은데 거기. 그래서 애들이 서브웨이로 갔지. <laughs> 어쩔 수 없이 서브웨이를 갔는데 이제 뭐 어차피 다 먹고 다 먹어서 이제 나와야지. 나왔다가 몇 걸음 안 갔는데 갑자기 저기 사람 있다. 몇 걸음 안 갔는데 갑자기 총소리 나는 거야. 팡! 다시 들어왔어. <laughs> 서브웨이 다시 들어와. <laughs> 나간 지 진짜 1분도 안 돼서 들어왔어. 근데 나가보니까 다시 나왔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경찰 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DMR은 소음기입니다. 소음기입니다. DMR은. 이거 지금 그런 거 치크 패드 없어서 그래 지금. 야, 존나 세다. 와, 미친. 한 방에 나갔다. 와. 베릴? P90? 베릴? P90? P90. 어? 자에 들어가지 않았어? 멍청아, 우리 지금 힘을 합쳐야 된다고. 막 14에 맞서서 힘 합쳐도 모자랄 판에 지금. 그래, 맞서야 된다고 이렇게.
막 뿌려, 막 뿌려. Nice. 발소리가 들렸어. 아, yes, yes. 이 치킨, 이 치킨, 오늘 이 치킨. P90 존나 세네 이거. 미쳤네.